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오늘 13장 18절부터 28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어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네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13장 18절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나의 밭, 우리의 밭 지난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밭을 기경하라. 밭. 오늘 밭은 우리의 마음의 심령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마음은 잠언서 4장에서 마음의 근원이다. 생명의 근원이다. 물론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에서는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에서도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성령을 마음에 부은 바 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마음에 생명이 있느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마음밭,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시떨기와 돌밭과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밭, 그리고 좋은 땅, 이것은 사실은 하나의 밭입니다. 하나의 땅입니다. 하나의 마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길가 같은 마음, 돌밭 같은 마음, 가시떨기 같은 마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은 좋은 땅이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마음속에 가시가 있는지, 길가밭처럼 완악하고 강팍한지, 돌밭처럼 돌이 박혀 있는지 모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이 길가밭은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뿌려졌다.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길가는 길가에 말씀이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길가는 우리의 심령의 마음에 완악하면 하나님 말씀이 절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진실로 기경해야 됩니다. 우리 겨울 지나면 저희 밭에 조그만 밭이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면 꽁꽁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길인지 밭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봄이 됐다고 그냥 씨를 뿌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의 땅을 기경을 해야 됩니다. 엎어버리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엔 트랙터 기계로 이렇게 밭을 한번 다 엎어버리죠. 그렇게 해야만이 씨를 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길가의 밭은 씨를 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새가 와서 먹어버리기 때문에, 그 새는 저희 동네도 새가 많이 오는데 위에 있으면 뭐 음식이나 뭐 또 열매나 다 새들이 쫙 먹어버립니다. 그럼 열매를 맺을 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씨가 마음에 깊이 떨어져야 되는데 길가밭처럼 떨어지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관점을 내적 치유적인 관점으로 다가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 모두는 길가밭입니다. 우리 모두는 돌짝밭입니다. 우리 모두는 가시떨기밭입니다. 그러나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일지라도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이 사역을 할 때 이 두통의 마음이라는 인형극을 이렇게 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면 이 두통의 마음속에 이 거짓말하는 마귀, 막 <laughs> 나는 거짓말 마귀다. 마귀 8명이 등장하는데 다 막 마귀라고 그래 했습니다. 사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또 어떤 어려움과 시련 때문에 우리의 마음밭이 기경이 구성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좀 어렵게 힘들게 남한테 사실 사랑도 못 받고 어린 자란 사람들은 길가밭입니다. 근데 길가밭은 마음이 너무 강팍합니다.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도 좀 어렵게 살았지만 어릴 때 이 동사무소에서 와서 뭘 받아가려면 안 갔습니다. 내가 뭐냐, 남한테 도움받는 것도 싫어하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해져서 남이 나에게 도와주는 것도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마음이 길가밭이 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내적인 치유를 해야만이, 저는 이 내적 치유 경험을 말합니다. 이걸 경험해야만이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고 있듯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적 치유, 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또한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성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절대 마음이 길경되지 않으면 자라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밭이 기경되지 않으면 사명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껍데기는 사명자 같지만, 껍데기는 열매 맺는 것 같지만, 껍데기는 자라난 것 같지만 속은 늘 이렇게 완악하고 강팍한 거예요. 우리 길가밭 강팍합니다. 그 뿌려진 씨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버립니다. 늘 공허합니다. 마음에 강팍해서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밭은 돌밭입니다. 이 돌밭은 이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면 흙이 깊지 않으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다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다. 여러분, 저희 이사간 동네가 느티나무가 많이 있는 그런 밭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느티나무를 다 잘랐습니다. 이거 다 잘랐으니까 없는 줄 생각합니다. 근데 한번 탁 땅을 엎어봤더니 뿌리가 막 깊이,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치는 게 더 큰 작업이었습니다. 우리 보기 때는 내 마음속에 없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내 마음속에 다 돌이 박혀 있습니다. 상처, 상처. 누구로부터 상처, 열등감, 낮은 자존감, 막 분노, 이런 우울, 이런 것들이 막 내 마음속에 박혀 있습니다. 박혀 있으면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받아야 기쁨으로 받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지 못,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어서 깊이 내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 사역할 때 제가 이름을 바꾸지 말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이름을 20년, 30년, 40년 동안 그 뿌리를 깊이 내리는데 그 뿌리를 다시 뽑아서 새 땅에다가 심으면 다시 오랜 풍판을 다시 견뎌야 됩니다. 왜? 뿌리 내리려면, 깊이 자리 잡고 뿌리 내리려면 오랜 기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앞에 이제 교회를 지은다면서 나무를 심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서울에 있는 목사님이 살구나무를 주셨습니다. 오래된 큰 나무인데 이제 저희는 땅에다 심었습니다. 근데 5년이 지나도 열매가 맺지 않는 거예요.
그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린 이제 5년 지나고 5년이 지나니까 열매가 서서히 맺히는 겁니다. 뿌리를 내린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려야 됩니다. 뿌리 내린 것은 사실 어릴 때 마음이 온유할 때, 순할 때, 백지 같을 때, 그때 말씀의 씨가 떨어져야 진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지나면 참으로 열매 맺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돌밭, 이 돌밭은 저는 상처다, 상처, 돌. 어떤 자갈, 큰 자갈인지 작은 자갈이든지 그 땅에 박혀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땅에다가 돌을 다 빼내요. 돌. 집을 지을 때는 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농사를 지을 때는 이 돌을 다 빼내야 됩니다. 돌을 빼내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돌밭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돌밭은 상처입니다. 상처가 난 상처, 아픔, 고통, 이런 열등과 어떤 말의 상처, 이것이 오래 갑니다. 박혀갑니다. 얼마나 박혀가는지 그 말의 상처 때문에 모든 일 하기도 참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어떤 말에, 무엇 때문에, 환경 때문에 상처받았다는 것, 이것들 다 뽑아내야 됩니다. 이 상처를 치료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가시떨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시떨기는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가시가 있어서 아무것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시밭에 떨어졌다는 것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다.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그 유혹을 늘 받는 거예요. 가시떨기 인생을 살아온 사람은, 그 밭에 있는 사람은 늘 유혹에 이겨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독에 잘 빠집니다. 술 중독, 마약 중독, 기타 등등 중독에 빠질 우려가 많은 사람입니다. 내 마음밭을 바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마음밭을 기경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기를 우리의 마음밭에, 마음의 모든 것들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가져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나의 모든 것도 사실은 다 주님께서 가져가셨습니다. 아멘. 가져가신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 어떻게 치유해야 될까요? 내가 나의 인생 라이프 스토리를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릴 때 자라면서 내가 첫 번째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가, 두 번째 어떤 교육을 받았는가, 세 번째 어떤 상처는 없는가. 어릴 때부터 상처 점검을 싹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상처 때문에 나는 어떤 성격이 형성되었는가. 분노하거나 폭발하거나 참지 못하거나 그런 아니면 너무 내성적으로 흘렸는지 너무 외향적으로 흘렸는지 이것들을 치료해야만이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제 같은 경우에 제가 전도사 때 일입니다. 저는 교회 열심 당원이었습니다. 너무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막 교회 일이라면 물불 안 가리고 했었습니다. 헌신도 했었습니다. 많이 했 그런데 그것이 저의 의가 되었고 그것이 칭찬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무서울 것이 없었죠. 근데 어느 날 어느 한 마리의 자존심을 건드는 한 마리의 내 속에서부터 분노가 폭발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 심리학이나 내적 치유나 이런 걸 사실 무시했었습니다. 저는 말씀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면 되지 무슨 내적 치유냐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내 속에서부터 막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보고 있는 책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책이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이라는 책이었는데 그 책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느 집사님이 교회 안건을 제시했는데 목사님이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거절을 했더니 자기 가족들 온통 데리고 나와서 다른 교회 가고, 근데 정착을 결국에 못한, 교회 정착을 결국에는 못하고 결국에는 혼자 자살했다는 말이 그 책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때 그 책을 보는 순간에 야, 이게 내 모습이었구나. 그때 그래서 저는 그 당시 90년도 초반에 시중에 나왔던 책을 보게 책방에서 내적 치유란 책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100여 권의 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다 사봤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국내에 있는, 한국에 있는 내적 치유를 다 다녔습니다. 왜? 내가 치유받고 싶어서. 내 속에 나 아닌 나가 나를 빼놓고 싶어서. 그래서 다 얼마나 세미나 다니고 했었습니다. 이것저것 다 배웠습니다. 근데 어느 처음에는 치유가 되는 것 같은데 또 다시 옛날 성격이 드러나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저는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시간이 지나서 나의 속에 내가 아닌 나의 상처 부분들을 하나하나 빼내게 되었습니다. 상처받았던 것. 부모님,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얼마나 상처가 많았겠습니까? 어려움, 뭐 이런 여러 가지. 제가 한 동네에서 20번 이사했으니까 얼마나 어렵게 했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는 허허허 허허허 웃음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진정 우리는 이런 어른이 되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꿈에도 소원은 어른 같은 목사님을 만나고 싶었는데 참 만나지 못한 것이 마음에 늘 아픕니다. 제가 그래서 결심한 것이 내가 어른이 되자.
내가 어른이 되려고 했더니 호주머니에 뭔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게 참 마음에 내 호주머니에 있어갖고 다 베풀고 그렇게 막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따라주니까 참 마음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진실로 그거는 물질적인 형편은 안 된다 할지라도 마음만큼은 하하하하 웃어주고 이해해주고 받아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진 그런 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치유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또 치유를 받게 되는데 내적 치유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손을 이렇게 모으고는 어린아이처럼 막 이렇게 뒤로 눕는 겁니다. 갓난아이의 어머니 뱃속에 유아처럼 아기처럼 그 눕는데 뒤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뒤를 돌아봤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꼭 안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때 이게 뭐지? 하고 어느 날 우리 어머님이 제가 교통사고로 나서 제가 이제 살아났을 때 어머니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 어릴 때 저를 가졌을 때에 우리 아버지가 형편이 안 좋아서 저를 지우려고 했답니다. 저를. 그 지우려고 했대요. 지우려고 했더니 근데 지우려고 병원까지 돈을 줘서 병원까지 갔답니다. 병원까지 갔는데 어린 우리 형이 있었는데 그때 2살이었어요. 2살도 안 된 아이가 엄마 등에 업혀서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울어 제끼기 시작해서 1시간이 넘도록 울어 제끼는 거예요. 도저히 저를 지울 수가 없어서 병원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때 제 거부의 반응이 제게 있었던 거예요. 그걸 치유하고 났더니 저희 어머니가 불쌍하고 어머니가 사랑스러워지더라고요. 어머니의 고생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 마음이 이해가 되고 느껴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은 좋은 땅 되기를 원하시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기를 원하시고 진정 성장하고 자라나는 삶 되기를 원하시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밭입니까? 우리 모두는 돌짝밭이요. 우리 모두는 길가밭이요. 우리 모두는 가시떨기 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와 나의 자신의 라이프 스토리의 치유를 통해서 그 모든 상처를 치유받아서 좋은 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땅이 돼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좋은 땅이 돼야 자라날 수 있습니다. 좋은 땅이 돼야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진실로 이 좋은 땅이 되기를 바랍니다.